게자리 분들은 매우 깊이 느끼고 직관적이고 예민한 영혼입니다. 게자리 당신의 지배자가 감정의 달이기 때문에 당신의 기분은 조수처럼 오르내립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달의 리듬에 주의를 기울이려는 의식적인 노력을 하는 것은 여러분 자신을 훨씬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므로 다음에 특별한 달을 조금 더 주목하세요. 사월 중순에 직업 영역에서 새로운 달과 일식은 여러분이 새로운 프로젝트, 과제, 또 다른 일자리를 위한 인터뷰에 착수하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오월 초에 여러분의 쾌락의 집에서 보름달과 월식이 당신을 기분 좋은 것들에 대한 탐구로 보낼 수 있습니다. 창의력과 드라마가 풍부해집니다. 시월 중순에는 여러분의 가정에서 새로운 달과 일식이 당신이 살고 있는 곳에서의 편안함과 안전을 추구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다시 꾸미거나 아기를 갖는 것은 당신의 가정생활을 개선하고 싶은 충동을 만족시킵니다. 시월 하순에는 보름달과 월식이 미래와 사회적 배경에 연관이 있어 자칫 잘못 받아들여질 수 있는 소셜미디어 게시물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직접 말을 하지 않을 때는 톤을 감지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요. 매년 유월 말과 칠월 말 사이의 어느 시점에서 당신은 당신의 생일 축하를 기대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은 당신의 파티를 장악하기에 완벽한 시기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몇 명의 친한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조용히 지내고 싶다면 그렇게 하세요. 또는 여러분이 모든 것을 털어놓고 여러분이 아는 모든 사람들을 초대하고 싶다면 초대장을 보내기 시작하세요. 올해의 기념일을 당신이 원하는 대로 만드세요. 게자리는 그럴 자격이 있다! 라고 별들이 말하고 있네요. 게자리 분들의 이천이십삼 년에 있을 중요한 별자리의 흐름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으면 좋겠네요. 이천이십삼 년의 행성의 움직임이 궁금하시다면 위에 있는 카드 링크를, 앞으로 올릴 다른 종류의 별자리 사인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